녹화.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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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팀, 팀, 팀, 팀, 팀, 팀, 팀, 팀, 팀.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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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은행이 뭐더라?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그
은행.
지하에 돈 다발 엄청 많은 데 있잖아요. 금고 있고.
아, 아, 아하.
음, 음, 음.
히바나 할걸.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지하, 지하, 지하.
지하.
지하고.
Drone has located a bomb.
피쇼님 이거 슈퍼점프 키가 뭐였죠?
네? 슈퍼 점프?
아, 아,
하늘 보고 점프하면 돼요.
Last 펄스.
Ten seconds.
아, 깨다땅.
Five seconds to go.
Last 펄스임.
아이고, 터져버렸기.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Spawn kill 조심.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여기 서버 어디라고요?
여기 에스이에이에스.
음. <laughs>
핑이 육십까지 올라갔는데요? 기분 탓인가?
여기가
똑같아, 똑같아.
뭐야, 팀킬이다.
동남아시아?
이 정도예요, 수준이. <laughs>
어, 여긴 수신 좀 할만한.
아니?
어?
아니?
프레스 개피.
아,
Nice.
조준 안 하고 쐈어.
You have located a bomb.
얘들 여기 안 막아놨는데. Trapdoor 이 층에서 뚫을게요.
음.
글라즈님 거기 있으면 위치 별로 안 좋아요.
아, 뭐야.
확인, 확인, 확인.
음, 음. 그 레펠 타고 올라가 보세요.
어디로요?
레펠 타고 위로.
아, 확인.
아!
음.
접착 폭약 있는 사람 없나?
저 있어요.
이거 뚫어줄 수 있어.
글라즈는 없는데? <laughs> 글라즈는 저작각이 없습니다.
아, 그런데?
어, 이거, 아,
<laughs>
글라스
육 번은 드론이구나.
연막탄이 없어.
아, 네, 그렇네요.
음.
<laughs>
글라즈 평타 세 번으로
네.
trapdoor 이런 거 뚫을 수 있어.
그 trapdoor를 부술 수 있어요. 일단은 거기 가지 마시고
오, 네.
응, 응. 그냥 거기서 봐.
그, 예, 거기 왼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직진.
아, 나 걸려.
거기서 내려보세요.
어?
일 층으로 가세요.
Trapdoor 뚫었음.
뒤에 봐보세요. 뒤에. 아니, 더, 좀 더. 그쵸? 거기 씨씨티비 하나 있어요. 거기서 오른쪽 봐봐요. 응, 딱 거기서 가운데, 왜 아래. 뭐야? 어디 있어?
룩잘.
아, 바로 위다. 응, 바로 왼쪽, 오른쪽, 오른쪽. 거기 있다. 응. 됐고. 자, 이제 오른, 오른쪽으로 가봐요, 오른쪽. 예. 거기 길 하나 있어요, 왼쪽에. 예. 거기 보면 씨씨티비 바로 앞에. 조준해보세요. 조준, 조준. 오른쪽. 응. 응, 응, 응. 쭉 가요. 지하로 가세요.
One Op four remaining.
아, 씨, 아파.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지호야, 나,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그죠?
뒤에, 뒤에, 지호야, 뒤에, 지호, 뒤에. 뒤에 벽 뚫린 데 보이지? 그쪽 쏘면 돼.
네.
여기 저기 있으니까
Nice.
컷, 컷, 컷.
Op four eliminated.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아!
이쪽이 넓은 데여서 글라즈가 보기 편해요.
아, 지하 그 주차장이요?
응.
어.
벽 뚫레, 벽 뚫린 데라 해서 바로 딴 데 봤습니다.
어, 잘했어, 잘했어. 반응이 빨라, 호지호가.
음.
이 맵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단 말이지.
빛을 들고 나대로 가야지. 나대로 가야지.
그리워요.
충수 있으신 분 있어요?
Secure the area.
나 있음.
저
아,
Keep the bombs
있어요. 저도
뭐야. 아,
protected.
있어요.
여기네. 아, 지하, 지하네. 에이씨. <laughs>
아이, 귀여워, 우리 팀.
여기, 여기랑 여기 열어놔야 되거든요.
나오세요. 여기 뚫을게요. 나와요, 여기. 여기 뚫을게요.
웬만하면 A랑 B는 열어두는 게 좋아요.
아이고. 이렇게 열었구나.
밑에, 밑에까지 부실까요?
나 trapdoor 막으러
Down to ten seconds.
Five seconds to insertion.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아, 주차장 아까 거기가 여기였구나. 어, 내 위치가 발각됐다고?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Op four has located a bomb.
내 위치가 어떻게 계속 발각되는, 저기 들어.
<laughs> 우리 카메라 개 많아. <laughs> 지하 느낌이 나는데요.
Always room for more.
아닌가?
아, 위치 발각됐다. 하나 짤.
Nice.
있어요?
근데 나 곧 죽을 것 같아. 여기 각 졸라 잡혔어, 지금.
아, lag이 왜 이렇게 걸리지?
응? Ping 찍었어요. Nice.
하나 더 짤. 아!
또 하나 짤?
저기 있구나.
불비도 있고 애쉬도 있어. 일 층에 다. 어어. 그쪽에 있는 거 죽였어? 아, 죽였구나.
하나 컷. 하나 더.
Nice 어조. 오, aim 보소. 좋아, 좋아. 주희야, 쟤 근데 방패 있는 애라 위험해.
방패 컷.
Nice, 사살 지원.
One Op four remaining.
Nice.
<laughs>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뭐 한 게 없어요. 걔는 왜 밖에 있는 거야?
음, 또 다원 언니 자- 오니까 잘 되는구만.
저 글라즈에서 또 지하 주차장 갈게요.
오케이.
장, 글라즈를 pick하는 이유는 지하보다는 일, 이 층 좋아서 그런.
어, 그러면은 그 아까 거기 주차장으로 가지 마요.
그, 그 채광창, 채광창 쪽 말고 그
<clears throat>
네.
주차장 쪽에 아까 씨씨티비 부순 데 있죠.
네. 네.
거기 보면은 매달릴 수 있어요. 그 벽에.
네.
그럼 창문에서 쬐고 있으면 돼요. 그럼 일, 이 층 다 보이거든요.
어...
근데 아까 라티 들어왔었어? 왜 여기에 라티한테 인사하고 있어?
패션님이 너무 좋아하셔서.
아, 그거 그냥 음, 디코도 켜져 계시고 유튜브 하시는 것도 이제 아셔서 인사 한번 한 거였어.
라테요?
근데 real 인사 하나도 안 해주심.
<laughs> 라티 낯가려서.
We need to locate a bomb.
<clears throat> 목 아파.
어,
네, 여기 여기 제 드론 보이세요?
잠시만요. 지금 가볼게요. 네.
여기 요거 요거.
아, 여기로 올라가면 돼요?
네, 여기 링크 걸고 보면 돼요.
네.
자기 몸 사리면서 총구만 내서 그냥 보면 되거든요.
네. 아, 그, 그,
지하만 아니면은 확실히 이득이에요.
이 층 접수처.
Drone has located a bomb.
그러니까 그 씨씨티비를 먼저 다 보셔야 됩니다.
아, 이 층 대박. 이 층 대박.
Ten seconds to go. Insertion in five seconds.
<laughs> 저 친구 쓸데없는 거 있다네.
이 층이면 글라즈가 쏘기 딱 좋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네.
You found a bomb.
일단 씨씨티비부터 보시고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일로 와보실래요?
하겠습니다.
얘들 어차피 spawn kill 안 할 것 같아요.
네. 어, 씨씨티비 어디 있지?
제가 부셨어요.
아, 확인, 확인. 어? 어, 안 맞으셨죠? 어, 깜짝이야.
네.
이거, 이거 폭탄 해제 장비.
여기 한 이 층, 한 이 층, 아, 두고 가면 제가 먹을게요.
폭탄 해제 장비 빼볼게요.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이쯤 올라가가지고 여기 이 창문 쪽 보면 돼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Time to make it move.
거기서 벽을 부수면 돼요.
Going live.
벽이요?
그 상대방이 variation 깔아놨잖아요.
아, 저것 때문에 안 돼.
네, 이쪽, 이쪽. Ping 찍은 거. 저거 부셔가지고,
해치는 네.
그죠? 넓게 보세요, 시야를.
이거 애쉬 이쪽으로 와줄 수 있어? <clears throat>
합니당.
애쉬 총으로 저거 마에스트로 거 깰 수 있죠?
네, 깰 수 있어요. 부숴가지고.
마에스트로 거 부시면 여기 미라 내가 부실 수 있거든?
그 주변에다 써야 돼요. <laughs> 저기다 박으면은 튕깁니다.
하나도 이해가 안 됐다고 한다.
카메라 옆쪽에다 쏘면 되나 그러면?
네.
어디에요?
한 발, 한 대, 한 대, 한 대.
이쪽에다 쏴봐. 능력.
이거 어디냐면,
아니야. 내가 파괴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이쪽, 제가 핑 찍었어요.
All set.
사십사 번.
Knock knock.
이 벽 부술 수 있어요. 그 말라 글라즈로.
어디요?
지금 이 벽.
어, 여기 밖에 하나 있었는데?
쏴서 부셔보세요. 아니 아니 이, 이거 말고.
이거요?
옆으로 넘어와요. 옆으로. 이쪽 벽으로 와요.
아, 확인, 확인.
그래서 여기 여기. 이쪽 복도도 볼 수 있어요.
Nether breach in position.
여기 벽 부셔가지고. 여기 이 벽.
조야 거기서 째.
냉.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총알 진짜 졸라 없네.
어?
거기,
까비 까비 까비. Nice. 숨어요 숨어요 숨어요. 올라가요 올라가. 응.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아, 봤는데. 아, 떠나네.
소리 다 들려요.
하나 짤.
숨어요. 도망가요 도망가. 올라가요 그냥. 빠르게 포기하는 것도 좋아요.
One op four remaining.
미라 짤.
어, 이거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삼십 초 남았음.
Last 하나가 걔네. 아까 그거 보니까 케이투 소리.
어딨어?
최강창. 그 글라즈 있는데요. 아 올라갔네.
Fifteen seconds remaining. Down to one friendly.
아, 안 돼. 얘 죽여줘. 피 반피야, 반피.
아니, 어, 안 돼.
이지.
Five seconds remaining.
아이고, 여기 있었구나.
네, 아,
여기 너무 오래 째면 안 돼. 아무것도 못해, 그러면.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아무것도 못하고 저 여기서 너무 오래 째면.
네네네.
한 일 분 정도 남았을 때 들어와야 돼.
<clears throat> 하나 잡았나? 그래도? 그죠?
네, 하나 잡았어요.
<laughs>
음.
민재가 말이 없다.
마이크를 꺼버렸어요.
리민재.
마이크 끄셨어요. 화났어 화났어.
기침 나서. 어, 나 술 먹고 됐네.
역시 다원 언니 킬대 보소. hard carry 중이구만.
와.
아니야, 이 서버가 할 만한 거야.
겸손까지.
<laughs>
왜 그러십니까, 호지호씨.
그녀는 대체.
<coughs>
Secure the bombs.
음.
어?
어? <laughs>
어디 갔어?
배달 온 피자 부셔버렸는데요.
<laughs> 키를,
내가 나도 그 생각했거든요. 아, 이거 부숴도 되나?
누가 부셨어?
<laughs>
누구야?
아, 키를 잘못 눌러.
Op four has located a bomb.
<laughs> 바로 부숴버려.
Be
<laughs>
아, 근접 샀구나.
ready for assault.
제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거 왜 다시 물고 왔어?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우리 이상한 친구네.
Down to ten seconds.
지호야, 아까 째고 있던 데서 kill 하나 했어?
Five seconds to insertion.
어, 째고 있던 곳 있었는데 제가 놓쳤어요.
아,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여기가 저기구나.
<laughs>
Spawn 어디지? 우리랑 same인가? 아닌가 본데.
제 쪽에 소리 나요.
저 아니에요?
아, 저쪽 들어왔다.
여기
네, 그쪽. 응, 네.
어 블리츠 씨.
레츠 짤?
아니죠?
엄청 많아요 저 방에.
아, 뭐야. 에바 참치인데. 애쉬 완전 쌉개피에요. 침 뱉으면 그 방 안에 free farming하면 죽어요. 아, prefire. <laughs>
아 하나 그래도 잡았다 가스로.
하나 이쪽에서 째나 보다.
그 오른쪽 벽에 붙어있어. 어 이동했네.
예?
아!
<laughs>
지호야?
<laughs> 너 방심했어.
뭐지? 수술하는 거예요 지금? 수술한 거 같은데?
Cam 좀 봐줘요.
보고 있어요.
여기 사운드가 안 들리지?
드론 하나 지나가요. 복도 끝으로. 채광창, 채광창 유리 깨졌어요. <clears throat> 채광계단 거기 복도 한 명. 글라즈. 아 글라즈래. 얘 뭐야? 퓨즈. 세경님 조심해요. 세경님. 예, 그 근처에 레펠 타고 있어. 세경님.
여기 레펠 타는 애 하나.
위치 발각됐는데?
와 이거 한 대도 안 맞았네. 와 <laughs> nice.
Nice 세고.
한 대도 안 맞고 잡았어.
아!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하나 더.
아, 애쉬 반피.
예, 뒤에, 뒤에 왼쪽에 에.
아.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 닭 할걸. 어, 얘 aim 좋다.
아, 세종님 숨도 안 쉬고 하시는데?
<laughs>
어, 지오다라 잡음.
아!
아 방패만 있었어도, 방탄복만 있었어도.
아, 그러게.
<clears throat>
아.
아하, 이걸 이렇게 snowball이.
<laughs>
거꾸로 해도 호지호.
불편하네요.
호지호, 호호, 이런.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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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지호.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번엔 그딴 실수 안 하겠습니다.
Secure the bombs.
아, 이거네.
여기랑 여기니까. 어, 어, 그 로테이션을 어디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는?
안 뚫어도 돼.
아, 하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trapdoor 다 부셔줘요. Shotgun 있으신 분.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Ten seconds.
Five seconds to insertion.
Trapdoor 좀 부셔줘요 여기.
Trapdoor요?
Op four has
나 여기 바리게이트
어디요? 어디 있어요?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막을 거야.
어디요, 어디요? Trapdoor 어디 있어요?
아!
어, 거기 뚫어. 거기서 봐. 바리.
아, spawn kill이나 할걸. 아, 멍청한. 오, 오. <laughs>
계단 쪽 사운드인데. 지호야, 계단 위에 있다, 지금. 발자국 두 개 이상.
제 위치가 발각됐대.
마에스트로 드론 하나 버-, 보면 둘러보면 있을 것 같은데 그 주위에 소리 많이 들. 아닌가?
저기다, 정문 spawn이었구나.
아싸.
Nice.
좋됐다.
히바나 컷?
뭐야, 폭탄 터졌다. 뭐야, 사살지원 개꿀? 이래서 내가 카칸을 하지.
아, 씨발. <laughs>
내 위치가 발각됐대.
어디야, 위치? 나도.
크래쉬, 아니, 뭐죠? 블리츠예요?
어우야, 많이 들어온다.
제 위치가 또 발각됐대요.
<laughs> 발가락.
<laughs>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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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laughs> 지금 들어와서 설치 중이에요.
설중이라고?
아닌가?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네, 설 맞네. 싱크대 뒤에요, 싱크대 뒤. 어, 바니님 잘 도, 잘 돈다, 잘 돈다.
뭐야?
아니,
뭐야, 어디야? 아.
어, 얘는 언제 여기까지 내려갔대?
어, 왜 애들이 안 보여?
그, 그 싱크대 뒤에 있어요. 싱크대 뒤에. 예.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아.
Disable the defuser.
Last 거기.
One op four remaining.
아, 씨발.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Nice.
구따리 nice.
Nice.
Bomb defuser has been disabled.
아, 더 어려워.
Mission successful.
와, 칠, 칠 kill.
와, 쩐다.
개간지.
반이 갓. 다원 언니 갓.
근데 좀 시끄럽네요.
<laughs>